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상명대학교 상명인재 전형 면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합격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잘 준비하셔가지고 면접에서 꼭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상명대학교는 1단계 배수가 5배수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데 1단계 배수가 5배수다. 그 얘기는 결국은 면접의 중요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면접은 40%를 반영하고 있고요. 1단계 합격자 발표가 10월 31일이기 때문에 1단계 합격자 발표는 이미 났고, 면접 일자는 11월 8일입니다. 서류 기반 개별 면접을 진행하고 약 10분 정도 면접을 진행합니다. 상명대학교 면접에서는 학업 역량의 20%, 진로 역량의 50%, 공동체 역량의 30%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학과별 진로 역량에 대한 평가 반영비율이 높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떤 문제가 시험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되어지냐라고 하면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반으로 하는 면접이긴 하지만 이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공과 관련이 되어진 기본적인 소양과 학업적인 역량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물론 세 번째 같은 경우 보면 고교 재학 중 활동한 진로 탐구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봉사 활동 등에서 구체적인 활동의 경험을 묻긴 하는데, 현재 고등학교 3학년이거나 졸업하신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고등학교 1학년이나 고등학교 2학년 때 학생부에 기재가 되어진 내용을 지금 다시 얘기해봐라. 기억 잘 안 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면접에서 이렇게 사실 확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면접 준비해야 되고요. 또 지원한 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기본적인 소양이라든가 또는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등의 기재가 되어진 모든 활동들에 대해서 파고들어서 질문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압박 면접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인 면접에 대한 대비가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자, 입시의 결과를 보면 1단계 배수 5배수라는 점을 고려하고 합격생들의 평균 내신 성적을 보면 대부분 다 3등급 초반에서 3등급 주반 정도의 입결이 나오고 있어요. 3등급 초반에서 3등급 주반 중간 정도 입결이 지금 나오고 있고, 학원에서는 저희가 10월 31일 1단계 합격자 발표가 났기 때문에 11월 8일 이번 주 토요일에 면접을 보도록 하고요. 학원에서 진행하는 그룹 수업은 일단 마감이 됐기 때문에 1대1 수업으로만 가능합니다. 내가 지원한 학과가 만약에 컴퓨터 과학 전공이다 라고 하면 컴퓨터 과학 전공 담당 선생님이 배정이 돼서 진행을 할 거고요. 내가 지원한 학과가 화공에너지공학이다. 그러면 결국은 화학이나 물리 쪽에 선생님이 배정이 돼서 학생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거고, 또 내가 지원한 학과가 생명공학이다. 그럼 이제 생명공학 전문 선생님이 배정이 되어져서 여러분의 면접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명대학교 면접 수업이 필요하신 분들 하이퍼리뷰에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